첫 번째, 일단은 조심해라. 고소 당하는 순간 일단 남자가 백 퍼센트 손해예요. 당하는 순간부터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요. 사람이 제대로 생활이 불가능하죠. 이 피해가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무조건 남자는 져줘야 된다. 여자를 자극하지 말라 이거죠, 일단. 그래서 고소를 안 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. 철저한 대비. 이거는 녹음만 한 게 없죠. 녹음만으로 그럼 방어가 되냐. 전체를 녹음해야 됩니다. 세 번째는 이제 펜스 룰. 여자분이 있는 데는 가지도 말고 stop lurker가 있는 이 저그전 자체를 하지 말라 이거죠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동탄 사건 한번 보세요. 그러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블루투스 추행이라고 고소를 당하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이 펜스 룰을 지킨다고 하더라도 완벽하게 방어가 안 된다. 나 자신을 스스로 백 퍼센트 지킬 수 없기 때문에 나라가 있고 정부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우리 사법부수사기관이 무고를 바라보는 인식을 바꿔야 합니다. 기소율을 일반적인 범죄 기소율과 비슷하게 삼십 퍼센트까지만 정상화를 해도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. 성범죄와 동일한 형량을 줘야 된다. 으로 무고를 했으면 삼 년 이상이 나오는 게 맞죠. 성범죄 무고 진짜 엄벌하면 무서워서라도 함부로 이렇게 고소 못할 겁니다.